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일일 화요일. 겸손한 수로보니게 여인과 사랑의 진수를 보여준 막달라 마리아. 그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성도의 가장 중요한 사랑과 겸손에 대해서 깨닫게 해주셨다. 스스로 겸손한 자라고 생각하며 지금까지 살아왔으니 사단의 속임수는 얼마나 치밀한지, 겸손보다 더 시급히 해결되어야 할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에 대해 깨닫게 해주시는 한 주였다. 사랑 앓이를 해본 적 없이 무덤덤하게 결혼하고 평생 일 중독자가 되어 살아온 나에게 문득 주님께서 눈물을 동반한 은혜로 찾아오셨다. 그러나 그 은혜의 때에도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깨닫지 못하였다. 빵긋빵긋 웃어주는 손녀 지혜를 보며 요즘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을 깨닫게 된다. 하나님은 겸손하여 가난한 심령이 된 깨끗한 심령을 찾으신다. 그 깨끗한 그릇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으로 채우시고 동행하시며 기적을 베푸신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호흡 주시고 한날을 살아낼 건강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